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파우제 다이어트라는 주제를 가지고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강의는요, 저희 회사에 있는 어떤 제품이나 이론에 대한 어떤 총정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전에 뭐 제품별 특징 강의에 비해서 훨씬 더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을 담고 있고, 회사에 대한 내용도 조금 더 좀 더 설명을 드리는 방향으로 담아 있는 강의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요, 저는 현직 약사로 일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뭐 영양이라든지 다이어트, 뭐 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어떤 이제 대외 활동을 통해서 저희 회사의 제품과 어떻게 연결을 시키고 저희 회사의 이론과 어떻게 연결시킬지를 고민하면서 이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새롭게 여러분들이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제가 늘 강조하는 부분인데 이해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우리 회사 제품이나 우리 회사에 대한 이론 자체가 그냥 믿어 이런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이해하고 내 자신이 납득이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서 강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희 회사는 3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다양한 이름의 변화를 가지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짧게 표현을, 뭐 좋게 표현을 하면 이제 성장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변화를 계속 너무 많이 겪었다라고 평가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 변화가 분명한 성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저희가 회사명을 거듭해가는 과정 속에서 꾸준히 기술력을 확장시켰고 수많은 특허와 그다음에 수많은 양질의 제품들을 생산해왔다라는 부분이 우리 회사의 성장과 굉장히 밀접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변화들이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저희 30년의 어떤 역사와 30년의 어떤 기술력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상호명으로 사용하고 있는 파우제 with OK120이라는 이름은 OK120이라는 이름이 사실 굉장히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뭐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120살까지 OK, 즉 건강한 어떤 건강 수명을 120살까지로 산정을 하고 그때까지 건강하게 살아보자라는 의미의 OK120이라는 회사명이 굉장히 좋은 의미로 많이 활용이 됐고요. 그리고 많이 이해를 하시고 많이 아시는 브랜드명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파우제라는 어떤 쉼이나 휴식을 의미하는 이 파우제라는 이름에 OK120을 같이 가져가야 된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파우제 with OK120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새롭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저희가 파우제 with OK120의 로고에 대한 설명을 잠시 써놨는데요. 물방울과 ip사귀가 합쳐진 형태의 로고를 가지면서 양이온이라고 하는 플러스 모양이 들어감으로써 미네랄 이온 활성수에 대한 개념이 같이 포함된 로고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식물 유래 영양소가 듬뿍 들어간 제품을 생산한다라는 개념까지 같이 포함하고 있고, 저희 회사의 제품이 전반적으로 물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제품이라는 것까지도 같이 포함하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우제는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면 포즈라고 하는 정지, 휴식, 쉼이라고 의미하는 그 영어 단어를 독일에서는 Pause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굉장히 빠르게 변해가고 있는 현대사회 속에서 당신에게 휴식과 쉼의 가치를 제공하겠다. 그 휴식과 쉼이 어찌 보면 음식의 중지, 우리가 제공하는 단식에 대한 어떤 개념을 설명하는 것도 연장선이 될 수 있고요. 단식을 통해서 몸과 마음의 휴식을 같이 진행할 수 있는 것까지도 같이 포함한다고 이해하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조금 자극적인 표현인데요. 지금까지의 다이어트 방법은 틀렸다, 이렇게 저희가 한 문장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뭐 현장에서 약사로서 활동을 할 때도 그렇고요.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수많은 다이어트 제품들, 수많은 다이어트 프로그램 등을 접하면서 느끼는 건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무엇인가를 빼야 된다라고 한다라는 거에 대한 강박이 있고, 그리고 그 빼야 된다라는 강박 속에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면서 다이어트를 시도합니다. 저희는 일단 이런 기본적인 논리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걸 먹어서 뺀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제품을 먹으면 살이 빠진다, 어떤 제품을 통해서 나는 다이어트를 지속해야 한다, 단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마인드를 일단 변화시켜야 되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다이어트의 본질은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는 것을 지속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뭐 원론적인 얘기고요. 당연한 얘기일 수 있는데요. 이것을 성공하는 회사가 지금까지 없었고 이걸 시도하고 제공하는 회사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도 되게 많은 고민을 지금까지도 가지고 간다라고 이해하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How? 그렇죠. 그러면 알겠다. 그럼 우리가 이거를 어떠한 방법으로 덜 먹을 것이며 그 덜 먹을 걸 어떻게 계속 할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 다이어트의 성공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떠한 해답을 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일단 이거에 대한 해답을 하기 전에 다이어트의 성공이라는 이 핵심적인 답은 어쨌든 저희가 뒤에 설명드릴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가 정답이 되겠죠. 그거에 대해서 그럼 어떠한 사람들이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가 필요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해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를 선택해야 하는 분들 누구냐? 첫 번째는요, 매번 다이어트 시도가 실패하고 있고 포기해서 자신감이 떨어진 사람들. 이런 분들은 대부분 내가 굉장한 많은 다이어트를 시도했고, 뭐 one food 다이어트 아니면은 뭐 처방을 받아서 다이어트, 뭐 식욕 억제제 등을 드셔보신다거나 다양한 건강기능식품을 드셔보심에도 불구하고 늘 실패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이 2박 3일이라는 체험을 통해서 내가 다이어트의 경험을 성공했다라는 어떤 그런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에게 굉장히 저희 이 체험이라는 상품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 어떤 기회를 통해서 자존감을 높이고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고 싶으신 분들. 세 번째로는 좀 강한 표현인데, 내가 너무 많은 제품도 그리고 너무 많은 회사들, 너무 많은 어떤 수많은 제품들을 접해봤지만 실패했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심지어 환멸까지 느끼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방법이 없다로 결론을 내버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도 한번 참여를 해보신다면 생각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 그리고 굉장히 그분들에게 적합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사실 초고도 비만, 그러니까 내가 정상 체중에서 뭐 40, 50kg 이상 나가는 초과 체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이어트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일 수밖에 없고요. 사실 그분들은 첫 번째로는 의학적 진단이 훨씬 더 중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의학적 진단을 통해서 뭐 위절제술이라든지 지방 제거 수술이라든지 뭐 지방 흡입 수술을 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방법일 수 있고요. 그 이후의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사실 이미 이제 뒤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초고도 비만이신 분들에게는 그 식욕이라고 하는 욕구 자체가 통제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욕구에 대한 부분에 대한 컨트롤과 그 어떤 방법론적인 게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그것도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에서 제안할 수 있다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성공한 사례를 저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접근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섯 번째는 이 부분은 조금 예민할 수 있는데요. 5번, 6번 같은 경우는 뭐 순환기장애, 피부 트러블 등의 체질 불균형을 개선하고 싶은 사람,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 그 여섯 번째, 뭐 만성 질환이거나 아니면 난치성 질환을 의미하는 뭐 치료 어려운 질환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사실 제가 뭐 이 제품이 약이냐 이렇게 한다면 전 사실 저희 제품은 식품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게 저도 반응을 하고 예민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인데요. 여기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2박 3일 체험을 통해서요, 내 몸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치료의 첫 번째 단계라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체질 불균형을 호소하신다거나 난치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요, 일반적인 일상생활 속에서 이거를 변화시키시는 이 어떤 자기 생활 습관이라든지 식습관을 변화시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우세요. 그리고 약물 치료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약물 치료에 대해서 그 약물 치료를 넘을 정도의 나쁜 생활 습관을 유지하게 되면 끊임없이 반복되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2박 3일 단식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거에 대한 시도의 시작을 되게 좋게 스타트를 할 수 있는 부분이 가능하다라고 저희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당연히 저도 제가 늘 뭐 캠프에도 가서도 말씀을 드리고 어딜 가서나 말씀을 드리지만 의학 진단이라든지 진료가 우선되어야 되는 것은 그것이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그것에 저희가 도움을 드리는 것이지 이게 정답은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인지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은 분들이 이제 5번과 6번에 해당하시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약간 어떤 타깃층에 대한 부분인 건데요. 짧은 시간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나는 다 살을 빨리 빼야 되는데 짧은 시간 안에 좀 많은 체중을 빼고 싶거나 좀 눈에 띄는 체중 감량을 하고 싶다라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이 사실 단식이죠. 그 단식이 사실 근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단식 이후에 폭식으로 이어졌을 때 실패가 더 커지게 되고요. 뭐 요요 현상이라고 많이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면서 빠르게 체중을 조절할 수 있는 거에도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가 적합하다라는 것을 설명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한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던 이거, 그럼 어떻게 덜 먹을 것인가, 계속할 것인가, 그리고 이 문제의 해답이 결국 뭐냐라고 한다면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것을 제안드리고 싶다라고 오늘 강의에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가 어디 있어? 이 지금 저희가 찍혀있는 사진은요, 파우제인 제주라고 해서 저희의 파우제의 어떻게 보면은 제주에 있는 저희 건물인데, 이 건물을 어떤 기본 뭐랄까요, 모델하우스처럼 꾸려놓고 있습니다. 어떤 저희 어떤 방향성이라든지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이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의 모양을 어떻게 보면 구현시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위치가 그럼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냐라고 하면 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결국 어떠한 프로그램을 의미하는 것이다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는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라고 하면 호캉스 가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희는 단식이라는 행위를 보다 적은 스트레스와 그리고 보다 기분 좋게 어떻게 2박 3일을 보낼 것이냐에 대한 걸 고민을 하고 이 제품과 어떠한 활동을 집어넣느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한 것이 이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 자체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하고 지금 계신 그 장소 자체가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를 진행하는 곳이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사실 더 정확하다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 no stress 단식 프로그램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단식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시도하려고 할 때 또는 단식원이라는 공간을 가려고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적다. 우리 제품이나 우리 체험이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 자체가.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같이 이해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결국 우리가 지금 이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 2박 3일이라고 하는 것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너무나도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 그리고 내가 일상생활에서 생활 습관을 고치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조금 벗어나서 좀 더 자연과 휴식을 즐기면서 내가 다이어트와 체중 감량을 기본적으로 성공을 하면서 몸과 마음의 휴식을 같이 할 수 있는 이 토탈 다이어트 케어 시스템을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로 정의한다. 그리고 앞서 말했던 8가지의 사례에 해당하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를 구성하는 것이 무엇이 있냐? 그럼 저희는 4가지의 가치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이것을 이제 핵심 가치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핵심 가치라는 부분은 저희가 아마 이제 이 부분 부분별로 설명을 따로따로 드릴 건데요. 일단 제품과 장소, 이론과 진행자로 구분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라고 하는 것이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혹시나 체험 공간이시거나 캠프 중이시라면 이 공간 내를 만들고 꾸리는 곳은 지금 만나 뵙고 있는 그 공간의 운영자이신 분들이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진행자이자 장소를 제공하는 회사가 따로 있는 거고, 저희 이제 본사 파우제 with OK120 같은 경우는 제품과 이론을 제공함으로써 이 네 가지 핵심 가치가 그 공간에서 창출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네 가지에 대한 설명을 하나하나씩 드릴 거고요. 이 네 가지에 대한 설명을 이해하시면서 아, 이 회사가 이러이러한 가치와 이러이러한 방향성, 그리고 이러이러한 이론, 이러이러한 제품이 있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장소입니다. 장소를 의미하는 거, 여기 뭐 제가 그래도 호텔 이미지라고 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위에 녹색으로 뭐 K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 이렇게 써있죠. 이 장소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얘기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장소가 무엇 때문에 유의미한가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럼 나 그 제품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제품을 가지고 내가 그냥 집에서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이유가 이 장소에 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요, 경험과 체험에 대한 어떤 개념적 이해가 일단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경험과 체험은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는 단어긴 합니다. 그래서 경험이든 체험이든 사실은 동의어라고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한자의 뜻을 따지고 보면요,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신체와 상황의 만남을 그냥 의미하고요, 특정 영역에서의 다양한 종류의 상황에 노출되어 있을 때에 체득된 친밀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요, 체험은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몸체자를 쓰기 때문에요, 그 만남을 통해서 신체가 변화하는 과정을 의미하는 게 체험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굉장히 비슷함에도 불구하고 경험과 체험의 의미가 조금 다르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결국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는 단순 경험을 넘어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것에서 굉장히 큰 의미 부여를 드릴 수 있고요. 그것을 나 혼자의 의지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동기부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 사람이 같이 같은 공간 내에서 서로 독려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 다이어트를 지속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첫 단추를 어떻게 끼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그것을 해주는 공간으로서 유의미하다, 장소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험과 체험을 같이 경험할 수 있는 곳은 장소다. 경험은 단순히 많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체험을 같이 하기 위해서라면 2박 3일 공간이 꼭 필요하고 그 공간에서의 체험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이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는 그럼 뭐 하는 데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제가 여기 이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긍정적인 감정, 관여 참여, 관계, 의미, 성취, 업적 이렇게 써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경험과 체험을 구성하는 요소인데요. 이 경험과 체험을 구성하는 이 요소를 그럼 우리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는 어떻게 매칭시킬 수 있지라고 제가 한번 해본 거예요. 보시면 첫 번째로 긍정적인 감정인데 자아 실현을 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 공간에 와서 단순히 살을 빼실 수 있는 분들도 있고요. 내가 이 다이어트 어떤 사업으로서 내가 새로운 어떤 새 출발을 하시는 과정에서도 저희 회사는 그런 걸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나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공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장소가 갖고 있는 의미가 크고요. 관여 참여라고 하는 건 단순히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게 내가 이 진행자와 참여자가 같이 성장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어떤 걸 제안을 했을 경우에 그것이 굉장히 잘 적용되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딱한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공간이 아니라 좋은 아이디어가 나온다면 적용 가능한 공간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관계나 의미 성취 부분도 대부분 다 내가 진행자나 관여자로서 참여자로서 내가 이 안에서 뭐 다이어트 저희 뭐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뭐 자격증이라든지 학습이라든지 다양한 사례를 접함으로써 좀 더 능동적이고 지속적인 다이어트를 가능하게 해준다, 이 장소라는 공간 내에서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경험과 체험의 차이를 제가 이렇게 구분을 해본 건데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호텔 전에 기대를 한다거나 드림파 플러스를 통해서 간접 경험을 했거나 직접 경험을 하시더라도 2박 3일의 경험을 하지 않으셨을 때의 기대와 실제로 참여를 하셔서 드림파 포르테라는 제품을 직접 접해보시고 내가 실제 다이어트 경험을 해보고 지속 가능하다라는 걸 납득하시게 됐을 때의 좋은 기억을 경험한다는 것은 이 2박 3일이라는 체험 자체가 이 장소 안에서 얼마나 선순환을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선순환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부분까지도 이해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다음은 진행자입니다. 진행자에 대한 부분의 얘기를 드리면요, 제가 여기 밑에 보시면 매니저라는 말을 썼어요. 왜 매니저란 말을 썼느냐? 진행자라고 하는 건 단순하게 그냥 MC가 아니고요. 이 상황을 이끌고 가는 디렉터가 아니에요. 진행자, 매니저의 의미는 뭐냐면 관리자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 체험 2박 3일을 관리해 주시는 분들, 여러분들 아마 뭐 이 강의를 듣고 있는 공간 아니더라도 체험 중에 누군가 앞에서 나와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진행자이실 텐데, 이분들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제품에 대한 내용에 대한 정확성 그리고 탁월성을 설명을 잘 해주시는 거고, 적합한 이론을 통해서 다이어트 방법을 전달해주는 사람인 거죠. 그리고 관리해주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내가 단순하게 드림파 플러스를 계속 드세요가 아니라 이 사람에게 당신에게는 드림파 플러스랑 노니랑을 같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슬이랑 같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맞춤형으로 제안할 수 있는 사람을 저희는 진행자로 정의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의할 때 진행자를 체중관리사라고 명명을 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다이어트 이론에 대해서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분들이어야 하고, 개인별 맞춤형 다이어트를 제안할 수 있는 사람들을 저희가 이제 진행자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 매니저라고 정의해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진행자를 잘 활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슨 의미냐면요. 저희는 경제적인 부분을 말해서 좀 웃기긴 하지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2박 3일 체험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데, 저는 가격이 저렴하다 그래서 제품이 싸구려라든지 체험 자체가 무의미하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굉장히 좋은 기회를 여러분들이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기회 속에서 내가 이 적은 돈의 가치로 굉장히 큰 의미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의미냐? 내가 2박 3일 체험을 하는 과정 속에서 진행자에게 내 다이어트에 대한 걸 많이 이야기하고 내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면 나에게 적합한 제품과 나에게 적합한 내용을 전달받게 되고 내 다이어트가 지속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훨씬 더 비싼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하지 않더라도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이 공간 내에서 할 수 있는 거고 이 제품을 통해서 지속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진행자라는 분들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진행자분들도 고객분들이라든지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 어떠한 내용을 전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셨으면 좋겠고, 제품의 특징이 아니라 이 사람의 특징을 고민하는 거, 고객의 특징을 고민하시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참여자들을 통해서요, 건강과 회복이라는 체험, 저희는 사실 잘 아시겠지만 정말 살 많이 빼신 분들 많아요. 20kg를 빼신 분, 30kg를 빼신 분, 10kg, 5kg, 3kg, 1, 2kg는 우스울 정도로 다이어트에 대한 사례는 너무 많은데요. 저희는 그거를 광고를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아주 강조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요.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고 싶은 건 살을 뺀 키로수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은 건강이라는 거에 대한 가치를 높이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회복한 거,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만성질환, 몸에 여러 가지 질환이 있으신 분, 저희는 분명히 의료 단체도 아니고요, 의료 제품을 파는 데도 아니고요, 약을 파는 공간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여건과 상황을 만들어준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결국 건강이라는 건 내가 스스로 찾는 건데 그 과정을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체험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이 진행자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추후에 뒤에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체중관리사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차피 얘기를 드릴 거기 때문에 그 얘기까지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